Sagging할 때 좋은 빤스 아니 팬, 팬티 추천해볼게요. 드로즈 먼저 볼까요? 스킴스입니다. 킴 카다시안의 브랜드죠. Sagging할 때 딱 붙는 드로즈는 사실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대신 씨케이 같은 브랜드에 좀 질렸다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일단 편해요. 다음은 휴먼메이드입니다. 밴딩으로 포인트 주기 가장 좋은 박서 briefs인데요. 딱 붙는 드로즈는 조금 애매하고 이 정도 코튼 두께와 포인트면 sagging할 때 딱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이게 미디가 길지가 않아서 sagging할 땐 사이즈 하나 크게 가는 게 좋습니다. 이건 여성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서 가져왔는데요. 유니클로의 속옷은 아니고 코튼 쇼츠예요. 핀터레스트에서 많이 보이는 트렁크 스타일인데 여성분들은 단품으로 착용하면 이쁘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속옷이 아니니까 주머니도 있어요. 다만 이게 sagging용으로는 별로예요. 배색이 너무 연해서 체크 패턴처럼 포인트 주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만 삼천 원이나 하는 속옷 칼하트 윕 코튼 박서입니다. 과하지 않고 그냥 딱 스트라이프 기본인데 정면에 칼하트 로고 하나 딱 있으니까 포인트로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sagging 의도가 확실한 트렁크니까 제일 잘 어울리는 건 당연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긴 하네요. 하지만 딱히 땡기는 게 없었던 저로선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번외인지 뭔지 올리브영 산리오 태니포차코는 가격도 제일 저렴하고 이게 생각보다 이뻐서 잠옷으로 입고 있는데 sagging에도 뭔가 괜찮은 것 같은 이상한 기분.